영상 시작 전 잠깐 주목! 현금이 필요하지만 대출은 꺼려지시는 분, 다른 안전한 현금 마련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다 볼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보세요. 홈페이지에 신속하고 안전한 현금 마련 방법 나와 있습니다. 멀리 찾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해답 찾아가세요.
안녕하십니까? 돈브리핑입니다. 아이 학원비, 식비, 공과금까지 한꺼번에 몰리면 가계 운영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부대출을 찾아보시지만 실제로는 소득 증빙이 어렵거나 신용점수가 낮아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예전에 이런 상황을 겪었고 주부대출 심사에서 탈락한 뒤 다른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때 알게 된 것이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니어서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통신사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에 매입해 현금으로 받을 수 있죠. 다만 주의할 점은 정식 등록이 되지 않은 업체는 수수료가 높거나 입금이 지연되는 등 피해 사례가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여러 업체를 비교했고 현금톡을 선택했습니다. 상담을 신청하면 남은 한도와 예상 금액을 즉시 확인할 수 있었고 절차도 단계별로 친절하게 안내받았습니다. 안내받은 대로 진행하니 상품권 결제부터 매입 완료까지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주부대출이 어려워 자금이 막힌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현금톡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해보세요.